선유중앙교회 행복나눔축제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는 새가족을 배려한 예배로 진행됨을 알려드립니다. 새가족 카드 안내입니다. 입장하실 때 접수처에서 기록하셨던 방문 카드는 설교 후 결신 시간에 제출하여 주시면 신앙생활에 대하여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안내입니다. 오늘 오신 오이코스 분들을 위하여 감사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입장 시에 받으셨던 선물 교환권을 가지고 예배 후 교회 밖 선물 배부처에서 선물과 교환하시면 됩니다. 교재 안내입니다. 예배 후 교재를 원하시는 분들은 1층 테라스에 다과와 음료가 준비되어 있으니 자유롭게 교재하시면 됩니다. 식당 안내입니다. 예배 후 식당이 혼잡할 수 있으므로 기존 성도님들은 오이코스와 인도자가 먼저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나회, 리브가회, 일여전도회, 아브라함회는 예배 후 모임 장소에서 식사하실 수 있도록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행복나눔 축제 관계로 새가족 교육이 없습니다. 11월 3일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새가족 교육은 2부 예배 후 1층 새가족실에서 진행이 됩니다. 인도자 성도님은 다음 주에 오이코스를 새가족실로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새가족 소개입니다. 이봉순 권사님이 등록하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은 행복 나눔 축제 관계로 시니어 목장 모임과 목장 모임은 쉬어갑니다. 함께 오신 오이코스와 은혜로운 교제의 시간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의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선유중앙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